안녕하세요. 주간 디엠디입니다. 제구 회 주간 DMD 시작합니다. 교내 공지입니다. 이천이십일 일 학기 기말고사 도서관 개방 안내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개방하며 유월 십구일 토요일부터 이십일 일요일 이틀은 오후 다섯 시까지만 운영한다고 합니다. 오 층, 육 층 제일, 이 열람실을 우선 개방하며 방역을 위해 도서관 이용은 개관시간 삼십 분 후부터 종료시간 삼십 분 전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일 학기 도서관 이용 활성화 프로그램 케이아이유엘 온 참여 안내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온택트 전자정보자료 박람회입니다. 유월 칠일 월요일부터 유월 십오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며 엘엠에스 전자정보교육 컨텐츠 수강 후 퀴즈 및 설문조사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행복키움 마일리지와 선착순으로 에코백이 증정됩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도서관의 온스탬프 투어입니다. 유월 칠일 월요일부터 유월 십팔일 금요일까지 진행되며 미션 수행 후 제출하면 선착순으로 핫도그 음료 세트 쿠폰이 증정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달심이 안내입니다. 달심이란 달마다 다른 심리검사 이용하기 프로그램으로 유월 일일 화요일부터 유월 삼십일 수요일까지 온오프라인 병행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달 달심이는 레오 성격검사이며 키우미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교내 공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바른신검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온오프라인이 병행되며 유월 일일 화요일부터 유월 삼십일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심리검사가 처음인 경우 뉴비, 경험이 있는 경우 올드비로 키우미 시스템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학과 공지입니다. 다들 시험 공부는 잘 되고 있으신가요? 시험 기간에 공부와 과제로 지쳤을 디자인학과 학우들을 위해 간식을 쏩니다. 유월 십오일 화요일, 유월 십팔일 금요일 총 이틀만 진행되며 자세한 수량을 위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폼을 작성해주세요. 지치고 힘든 몸과 마음을 맛있는 간식으로 달래보세요. 다음으로 공모전 안내입니다. 여러분들은 광고나 마케팅 쪽으로 관심 있으시나요? 일상생활에서 주위를 둘러보면 저희는 수많은 광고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번 주는 언제 어디서나 가까이 있는 광고와 마케팅을 주제로 한 공모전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한국 옥외 광고센터에서 주최하는 옥외 광고 이미지 제고 동영상 공모전입니다. 옥외 광고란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실외에 설치된 광고를 뜻합니다. 바람직한 옥외 광고 문화 확산을 위한 창의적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로는 서비스 디자인 개선 제안과 마케팅 아이디어를 공모하는 이천이십일 위핏 유아이 유엑스 마케팅 아이디어 공모전입니다. 코로나로 휘청한 헬스계를 밝혀줄 위핏의 광고 마케팅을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김포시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김포시 에스엔에스 홍보 콘텐츠 공모전입니다. 김포의 매력은 어디까지인가? 김포에서 보내는 일상, 김포 명소, 포스트팟, 여행지, 맛집, 체험 등 나만 알기 아까운 김포의 매력을 보여주세요. 김포에 대해 잘 몰랐더라면 이번 기회에 김포로 여행을 가서 힐링도 하고 공모전 영감도 떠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 이슈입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가상자산에 대해 알아볼까요? 가상화폐 혹은 암호화폐란 지폐나 동전과 같은 실물이 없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특정한 가상공간에서 전자적 형태로 사용되는 디지털 화폐 또는 전자화폐를 말합니다. 우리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개정된 특정금융정보법에서 암호화폐를 가상자산이라고 규정하며, 가상자산은 자산 발행에 따른 생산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이체비용 등 거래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으며 도난 분실의 우려가 없기 때문에 가치저장 수단으로서의 기능도 뛰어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비트코인 개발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까지 무려 천여 개에 이르는 가상자산들이 있습니다. 재미로 여유있게 하는 것은 좋지만 너무 빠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이벤트입니다. 만약 백만 원이 생긴다면 어떤 걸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맛있는 커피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이상 주간 디엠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